방송 들어간다.
됐나?
응.
지금은 로스트아크에서 가장 골드가 많이 벌리는, 쉽게 말해서 생활을 로스트아크를 통해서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편한 작업을 하는 겁니다. 망각의 미궁이라는 퀘스트입니다. Warlord로 누구나 할 수 있는 860레벨대의 Warlord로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망각의 미궁은 이 망각의 미궁이라는 이 입장권을 가지고 들어가면 됩니다. 실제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보면 매칭이라고 4명이 한꺼번에 하는 영상입니다. 들어갑니다. 매칭 신청을 누르면 이게 망각의 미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면 수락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각자 가장 먼저 들어오는 순서대로 자기가 갈 방향의 유리 거울이라는 이 마크가 뜹니다. 요 마크, 이걸 가지고 자기가 가는 구역의 모든 몬스터를 자기만이 해치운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해야 될 거는 방해되는 몬스터만 최소한 잡고 요 유리를 깨줍니다. 그러면 이 유리를 깨주고 여기서 요게 이 Warlord의 특성상 이 많은 대포를 쏘기 때문에 요렇게 많은 일시의 몹들이 와도 Warlord가 이제 워낙 제가 요 던전 랩보다 랩이 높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 상태에서 원래 유리가 있던 곳의 몬스터를 한번 잡아주고 이게 정리가 끝나면 요 상태에서 빨간, 여기 보면 빨간 점이 있습니다. 이 몬스터를 가면은 이 노란 벌집처럼 된 요 몬스터를 처치해 줍니다. 그리고 요 상태에서 요 몹을 처치하다 보면 요게 빨간 점들이 있죠. 점을 하나 처리하면 한 1% 정도의 그 공헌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지금 30분 클리어 영상인데 실제로는 지금 98%에서 0%가 딱 되면 요게 경계의 주인이라는 몬스터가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워로드의 단점이 뭐냐면 요 다른 몬스터가 빨리 가는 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워로드는 최대한 먼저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망각의 미궁 깊은 곳에 경계의 주인 처치 오기 전에 일반 몬스터를 한 97%만 처리했을 때 가야 됩니다. 여기 보면 가장 큰 목적이 요 플래티넘 달성이 아니고 여기 보면 안타라스의 악몽이라는 이 아이템이 나오는데 이게 거의 한 120골드 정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 14골드에 사서 이걸 먹으면 10배의 장사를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42원에 산 물건이 거의 400원의 물건이 됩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이 퀘스트를 성공적으로 하루에 한 50번만 하면 기본적으로 자기가 생활할 수 있는 골드를 모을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퀘스트는 로스트아크는 요게 보면은 탈출의 노래라는 던전이나 섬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연주를 하면 이 캐릭이 나옵니다. 나오고 로딩을 이렇게 무쇠망치 작업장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망각의 미궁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보려면은 초보자 분들 위해서 가볼 테니까 위대한 성이라고 요원 대륙의 위대한 성을 가시면 여기 보면 그 거래소 중개인이라는 그 있습니다. 물품 등록을 하고 요걸 올리면 128골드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올려집니다. 이러면 이게 거의 현금으로 한 400, 500원 돈이 되거든요. 이렇게 등록을 하고 여기 보면 입장권을 보면은 얼마가 내가 벌었냐면은 13원짜리를 사서 제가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안타레스의 악몽이라는 그 입장권을 성공적으로 얻었기 때문에 127골드를 얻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4분 만에 10배의 골드를 벌은 겁니다. 10배의 골드. 알겠다시피 골드가 지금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 망각의 미궁이라는 퀘스트를 안정적으로만 한다면 로스트 아크에서 옛날에 리니지에서 안정적으로 사람이 그 게임 아이템을 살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자기 스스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이 없는 분들도 이 망각의 미궁 퀘스트를 통해서 안타레스의 악몽을 하면은 이 비싼 골드라는 자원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망각의 미궁 퀘스트를 설명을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바라진 않는데 꼭 이제 도움이 된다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지금 이거는 저는 그 600레벨부터 914 레벨이 있고 저희 그 길드에도 1200이 넘는 회원들이 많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 있으면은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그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부산 경남 여행 TV 로스트아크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